세계로빠샤치료약손가수 원장님, 송도공원에 지금 올라왔습니다. 정이 뭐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정이 뭐길래 내 마음을 아프게 하고, 정정정 마음의 빚을 다 갚고 가야 할 텐데, 물질 명예 다 필요 없고 사랑만이 가슴에 남더라. 정정정 그놈의 정이 무엇이길래 정 때문에 내가 살았다. 정 때문에 내가 산다. 이게 1절입니다. 2절을 또 불러보겠습니다. 정정 정이 뭐길래 내 가슴을 아프게 하나. 정정정 마음의 빚을 다 갚고 가야 할 텐데, 물질 명예 다 필요 없고 사랑만이 가슴에 남더라. 정정정 그놈의 정이 무엇이길래 정 때문에 내가 살았다. 정 때문에 내가 산다. 정 때문에 내가 살았다. 여러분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